지역, 그 안에서도 소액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투자 전략 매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투자 전략입니다. 강남구 논현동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강남구 논현동 구 호선 신논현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준공, 대지면적 십이 점 십일 점 이팔 제곱미터, 전용면적 십팔 점 구이 제곱미터입니다. 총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팔천만 원, 현재 일억 오천의 전세로 임차 중이고요. 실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입니다. 자, 논현동인데 삼천만 원 상당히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투자 전략입니다. 그중에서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어떠한 체크포인트 가지고 이번 매물 살펴보면 좋을지 첫 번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지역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먼저 입지 먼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논현역 구 호선이죠. 구 호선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역세권 매물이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자, 신분당선 연장 노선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지가 상승 매우 긍정적으로 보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남역 상권과 더불어 논현동 상권도 같이 어우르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상권이 매우 우수한 지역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병원 가깝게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많은 풍부한 그런 임차 수요도 어우를 수 있는 지역이 되겠고요. 자, 강남구 논현동입니다. 풍부한 인프라. 풍부한 인프라로 잘 갖춰진 지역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입지를 좀 살펴봐 드리면은요. 자, 이, 이 입지를 보시게 돼도 워낙에 다양한 교통망을 눈으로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은요, 신논현역 구 호선을 좀 보시게 되겠는데요. 아, 신논현역 구 호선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매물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조금 시야를 넓게 보시게 되면 워낙에 다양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강남구 논현동 같은 경우에는 강남권에서 아마 교통망으로는 가장 일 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논현역, 학동역, 신논현역, 언주역, 강남역, 역삼역 모든 여러 가지 그 교통망이 잘 갖춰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지가 상승 매우 긍정적인 지역이 되겠고요. 자, 신분당선 연장 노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신분당선 연장 노선에 얼마나 가깝게 있느냐의 그런 위치에 따라서 그런 지가적인 반영이 분명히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좀 사진을 촬영을 해왔는데요.
오늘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에는 신분당선 연장 노선을 하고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앞으로의 개통 후에 지가 상승 매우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 이, 어, 이 지하철 이 연장 노선이, 노선으로 인해서 굉장히 복잡하고 많이 어려움을 교통적으로는 겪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이, 삼 년만 조금만 견딘다고 하면 앞으로의 그 교통망에 그런 어떤 혁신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강남대로변의 그 이 건물을 보시게 되면 많은 건물들이 신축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조금 매머드급의 임차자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주변의 지가 상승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고요. 신축급들이 들어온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개, 개선이 되고 좋아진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게 되면 논현동 먹자골목을 좀 화면에서 보시게 되는데요. 정말 이십사 시간 상권입니다. 정말 미친 듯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놀고요. 정말로 상권 자체가 진짜 불타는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맨날 맨날 금타, 불타는 금요일을 현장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 요즘 많이 힘드시고 많이 좀 외로우시고 그러신 분들 논현동 먹자골목에서 한 바퀴만 도시면은요, 정말 엔돌핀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강남역 상권 인접해 있고요. 자, 이사의 대형몰, 대형, 대형몰도 개장이 됐습니다. 자, 차병원 사거리를 중심으로 인해서 많은 그런 의료진과 의료 종사자 다양하게 지금 임차 수요 많이 어, 풍부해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그만큼 활활 타오르는 지역 논현동입니다. 음, 어, 뜨겁고 그만큼 일 인 거주층이 확보될 수 있는 입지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 매물이 가지고 있는 입지적인 특색 체크포인트에서 짚어봤습니다. 매물의 특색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 궁금합니다. 특히 굉장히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매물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흔하게 나오는 가격대가 아니고요. 뭐 요즘에 그 이 원룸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그 전세가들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자들이 많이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오늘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일월에 준공이 되어져 있는 원룸 다세대 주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실질적인 면적 보시게 되면 약 여섯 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원룸, 원룸이기 때문에 혼자 사시는 분한테는 너무 이 면적 자체가 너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지 면적 보시게 되면 십일 점 이팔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자, 층수 보시게 되면 오 층 중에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방 하나의 욕실, 그리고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 원룸에 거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삿짐을 요하지 않습니다. 안에 다 모든 게 빌트인이 되어져 있는 케이스인데 냉장고, 세탁기, 뭐 전자제품뿐만이 아니라 침대, 옷장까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혼자 사시는 분들 또 직장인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은, 임차 수요가 굉장히 많은 그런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외관을 보시게 되면 화강암 대리석으로 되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잘 갖춰져 있고요. 자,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시설도 참 원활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이 좀 구 호선 신논현역에서 삼 분 거리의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공실 걱정 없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매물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자, 금액적인 부분도 마지막으로 짚어봐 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가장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은 가격적인 부분입니다. 물론 건물도 좋아야 되지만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기에는 가격적인 부분이 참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요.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원룸 다세대 주택 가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가 보시게 되면요, 일억 팔천만 원이고요. 자, 전세가 보시게 되면 일억 오천만 원의 임차가 있습니다. 지금 원룸의 그런 원래 한 일 년 전만 해도 원룸의 전세가가 약 일억 이천, 일억 천 이랬는데요. 지금 전세가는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전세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 주가 올라가듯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간다는 이유는요, 그만큼 임차 수요들이 되게 많다라는 말씀이거든요. 월세 수요자보다 전세 수요자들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월세를 받으실 때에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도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금액은 강남구 논현동입니다. 강남구에서 삼천만 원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매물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알찬 부동산 연구소 시간 함께했습니다. 현대공인중개사사무소 이은미 소장님과 함께했고요. 좋은 투자 전략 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자, 부동산 연구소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 전화창, 문자창 통해서 계속해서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전화 공이 삼칠칠이 공이일 번, 그리고 문자는 샵 삼칠칠이 번입니다. 계속해서 투자 전략 함께합니다.